여기 지금 스핀도 생기고 여기 무슨 뭐 이벤트 같은 게 있어요. 지금 이거 샀거든요. 이거 신기술, 아니 신기술. 그거 이거 그 4,000원으로 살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능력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죽으면 이거 보이잖아, 사람. 저거를 저렇게 잡아서 당기는 거예요. 여기서 사람이 죽으면 저한테 코인이 들어와요. 이 연속성, 이거 연속성 재료도 그 순간이동을 하잖아요. 그 다음에 그 순간이동을 해갖고 앱은 이벤트가 안 돼요. 이게 지금 저게 되네. 이게 돼? 여러분, 이게 되나요? 이게 지금 빛이 나, 이게 빛이 나거든요. 빛이 나거든요. 이거 되려나? 여러분들, 제가 지금 이거 자세히 잘 보여드릴게요. 아, 진짜 충전이 없어. 지금?
오늘은 블레이볼인데 하면은 갑니다.
제가 지금 자세히 또 보여드릴게요.
이게 무슨 소리라고 물으신다면 대답해드릴 게 있어요. 룰렛을 돌려 나오는 뭐
자, 지금 제가
보이죠? 그럼 5단계 정해놨습니다. 점프, WASD, 방어, 화면 전환이고요.
이렇게 죽으면 여기 사람이 보이죠? 이렇게 공을 당겨줘요.
돌려보도록 할게요. Let's go!
이제 봤죠? 다들?
오, 화면 전환이 나왔습니다.
이제 모두 덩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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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바
화면 전환을 못한다는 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네? 시야가 어디를 비춰주느냐에 따라서 게임의 판가름이 납니다.
뚜뚜루루루루루 뚜루뚜루루루 뚜루루루루루 뚜루뚜루루루 뚜뚜루루루루루
그러면 이렇게 움직여요. 다행이다. 꽤 볼 수가 있어요.
뚜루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.
그래도 공충 게임이니까 곰이랑 가까이 가볼게요.